안녕하세요. 드래곤플라이 주주 여러분, 드래곤플라이 오랜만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주가 오백 원에서 지금 팔백 원대까지 불과 한 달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 원인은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 콜 오브 카오스 어셈블이라는 게임 때문이죠. 게임 이름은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여기에 쓰지는 않겠습니다. 출시 전부터 분위기가 좋았어요. 사전 예약자 수가 백만 명을 돌파했고요. 베타 테스트에서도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현재 네이버 게임 순위에서도 한 계단 상승해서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콜 오브 카오스 어셈블 제작사 드래곤플라이, 이런 인기에 힘입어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고요. 아쉬운 거는 금요일 양봉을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긴 윗꼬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고점이 살짝 낮아 있는 모습이죠. 드래곤플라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전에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많이 매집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작 게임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세력들이 이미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를 들어 올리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이제 언제 빠져나갈까 이 고민을 하겠죠. 아마 우리 주주분들도 과연 드래곤플라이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영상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이 손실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드래곤플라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드래곤플라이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가 떴죠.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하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삼 일 동안 단일가 매매가 됩니다. 단일가 매매가 뭐냐면 삼십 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하시면서 많이 오른 종목이 어느 순간 갑자기 삼십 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드래곤플라이도 추가적으로 오르게 되면 단기 과열 종목이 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고 금요일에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고점에서 사람들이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온 거예요. 지금 현재는 다행히 이 윗꼬리 이 구간에서 놀고 있지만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결국에는 하락해서 마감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재료가 아주 좋으면 이런 재료에 상관없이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단일가 매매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가 돼도 다 무시하고 그냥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드래곤플라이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가는 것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드래곤플라이 지난 차트를 보시면 특징이 있죠. 윗꼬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보세요. 이번 상승에서도 윗꼬리가 굉장히 많죠. 이 뜻은 누군가가 오르기만 하면 계속해서 팔고 있다는 뜻이에요. 단기 과열 우려도 있지만 어쨌든 누군가가 계속해서 팔고 있다. 그래서 드래곤플라이 이 구간에서는 고점 신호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매도로 비중을 줄이시는 것도 좋고요. 당연히 매수는 자제하셔야 되겠죠. 사시려면 이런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할 때 같이 들어가셔야지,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말씀을 드리면 게임주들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신작이 나오면 출시하기 전에 주가가 급등을 해요. 하지만 정작 출시를 하고 나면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급락해요. 이런 경우가 정말 한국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드래곤플라이 신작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어요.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앞으로 반응이 좋지 않거나 또는 별로다, 재미없다 이런 반응이 나오면 주가는 급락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추격 매수는 자제하시자. 고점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드래곤플라이 큰 수익으로 나오시기 바라겠고요. 드래곤플라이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저도 영상으로 바로바로 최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아마 이 손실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저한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손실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나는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